이천이십일 년 이제 비트코인 코인 대상.
뭐.
자, 그래가지고 네, 종목별로 하나하나에서 대상을 네네. 한 명씩 뽑아왔습니다.
오.
제일 첫 번째 친구의 대상은 여러분들이 뽑는 거고요.
네네.
나머지 친구들은 대상이 이미 다 뽑혀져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시상 오르시는 첫 번째 상, 거지상입니다.
올해 거지상은
네, 올해 거지상. 자, 하나하나의 인생이 포함된 드라마가 총 세 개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네.
이 드라마 세 편을 보시고 이 중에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가장 거지가 될 만한, 가장 거지가 될 것 같은 코인 하나만 꼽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 참여가 필요해요.
네네. 자, 첫 번째 후보.
네, 첫 번째 후보 지금 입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 누구냐? 컴파운드입니다. 자, 십삼 초짜리 인생을 담은 영화 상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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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꽝.
이게 실시간입니다.
예, 그 일 분봉 틀어놓고 실시간이에요. 배속이 아니야. 네, 자, 일 번 후보 컴파운드입니다.
아니, 잠깐만 보시면 이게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보시면 이백 퍼센트가 여기서 이백이십 퍼센트가 올랐죠.
올랐죠.
안 보이겠지만 이백이십이 퍼센트가 수익 중이었다가 갑자기 얼마까지 떨어지냐? 일 분 만에 팔 퍼센트까지 이백이십 퍼센트 올랐던 게 팔 퍼센트까지 떨어져.
팔 퍼센트. 아, 그렇죠. 이걸로 누군가의 인생이 또 진짜 너무 힘들어졌기 때문에 거지상 일 번 후보 컴파운드입니다.
네.
자, 컴파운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번 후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후보.
이 번 후보 센티널 프로토콜입니다.
아, 이거 작전하는 건데 이렇게 차트 그리는 거?
일 분봉입니다, 선생님.
아, 일 분봉이라도 저렇게 탁탁탁 올리기 이거는 보, 보신.
자, 백육십오 퍼센트 상승이었던 우리 센티널 보도록 할게요. 쭉쭉쭉쭉쭉 더 올라가. 백육십오 퍼센트는 더 올라가. 백팔십 퍼센트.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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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우리의 이 번 후보 센티널 프로토콜. 양봉이 무한으로 뜨는 버그가 걸렸나?
아, 이거는 백 퍼센트 보십니다. 네, 백 퍼센트 못 돌아간 거예요.
네, 이렇게 양봉이 쭉쭉쭉 떴는데 얘가 음봉이 떨어졌습니다. 자, 이 번 센티널 프로토콜 영상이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후보입니다. 마지막은 누사이퍼입니다. 쫙 이천, 삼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수익이 쭉쭉쭉쭉쭉쭉쭉쭉 쭉, 어? 밑으로 쭉.
어, 야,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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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형, 형, 형.
삼천 퍼센트가 형, 형.
아, 삼천 퍼센트가 천사백 퍼센트 하면서 삼천 퍼센트가 천사백 퍼센트 됐습니다.
사실 그 뒤로는 더,
더 해가지고 더 떨어지는데
이게 삼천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게 허허허 이렇게 됐죠.
네. 자, 그러면 자, 일 번 후보 컴파운드. 일 번 후보 컴파운드, 그리고 이 번 후보 센티널 프로토콜, 그리고 삼 번 후보 누사이퍼까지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최고의 거지상, 내가 얘 샀으면 진짜 거지 됐겠다 생각하시는 친구의 번호를 한 번씩 적어주세요.
네네. 누가 제일 거지였을까?
일 번 컴파운드, 이 번 센티널, 삼 번 누사이퍼. 누사이퍼가 가장 최신작이죠.
일 번이 맞네요. 일 번이 누구냐? 우리 컴파운드 형님 그 일,
글씨. 수익이 이백 퍼센트 했는데
일 분 만에 일, 이거 아니죠? 이건 몇 초 만이죠? 사실 이거는 일 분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몇 초 만에 떨어져 버려요.
삼 초 아지다.
예.
삼 분도 아니다. 삼 초 아지.
이 정도면 이 초지.
아, 이 초 아지.
예. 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개미들이 그릴 수 없는 거거든요.
극딜을 넣었다. 네.
사실 이 정도면은 누군가가 들어와 있지 않을까 의심될 정도로 올렸다가 몇 초 만에 떨궈버렸죠.
그렇죠. 이제 최재훈 님이 말씀하십니다. 저게 어떻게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누군가가 있다면.
예, 누군가가 있다면 가능해요. 이거 개미들이 만들 수 없어요, 절대.
네. 음.
개미들은 절대 만들 수 없고 누군가가 있으니까 가능한 겁니다.
네.
아마 업비트는 알고 있을 거예요.
음.
네, 알고 있습니다. 이게 모를 수가 없어. 거래소에서 누가 거래를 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저렇게 물량을 던지고 올렸는지 뭐 거래소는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거래소가 모를 일이 없겠죠.
맞아요.
그냥 쉬쉬하는 거겠죠.
음. 음, 그럴 것 같습니다. 이거 도망갈 틈도 없어요.
네.
담배에 불 붙이고 빠는 순간에 이미 다 떨어져 있어.
아, 그러니까.
진짜 지옥 같습니다.
야, 담배 삼 분만 피고 팔아야지.
네.
나도 활활 타올라야지.
이야.
한 모금 빨면 떨어져 있지.
아, 그렇죠.
근데 이런데 우리나라 자율규제 화이팅.
거래소 믿는다.
거래소는 알고 있어요. 이런 것들 모르겠어. 이거 보면은 누가 봐도 이렇게 보면 이거 이렇게 차트 이렇게 올리는 거 있잖아요. 누가 봐도 이제 봇 돌아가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실 누가 봐도 보시잖아.
음.
거래소는 알고 있어. 누가 돌리는지. 자율규제 화이팅. 네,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 자율규제 화이팅!
거래소를 믿습니다. 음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축하드려야 되는 게 제 첫 번째 거지상 컴파운드 가져왔습니다.
네네.